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중요한 작업을 했어요. 그게 뭐냐니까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의 5번째 시집이 곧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인쇄 승인을 하기 전에 출판사에 제 원고를 모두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표지고요. 들풀 인생을 살아가는 들꽃 같은 당신에게 무명 시인으로 사는 것도 괜찮아. 김난주 시집입니다. 여기에 제 프로필이 나와 있고요. 이 사진은 꽤 오래전 사진이에요. 거의 한 10 몇 년? 한 7년? <laughs> 너무 오래된 사진이다. 최근에 사진을 올리고 싶었는데 너무 화려하고 컬러여서 흑백으로 김턱골 돌샘터님이 찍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 한번 가까이 볼까요? 이 표정 저는 참 좋습니다. 그냥 자연스럽잖아요. 꾸밈 없이 자연스러운 저의 모습입니다. 저에 대한 프로필 소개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여기 시집에 실려있는 모든 표지 그림과 안에 내용에 담겨있는 삽화, 컷 있죠? 모두 다 제가 그린 거랍니다. 이거 꼭 봐야 돼. 시집 뒤에. 여기 표지 날개고요. 제가 그동안 펴냈던 시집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 시집은 글자 잘 안 보이죠? 키워볼까? 은빛 자전거입니다. 두 번째 시집은 29번 가포종점. 세 번째 시집은 상처와 무늬, 치유 시집이죠. 시와 이야기가 있는 치유 시집. 나는 자연인이다 프로그램을 보면서 60인의 자연인의 이야기를 시로 만든 나도 자연인이고 싶다. 여기는 그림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와 그림을 제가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번 시집은 무명 시인으로 사는 것도 괜찮아 라는 시집이 되겠어요. 좋은 땅 출판사에서 이번에 펴내게 됐고요. 이번에도 충청남도 충남문화재단 문화예술 창작지원금으로 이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뒤표지에 실려있는 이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이순의 나이에 낳은 무명 시인으로 사는 것도 괜찮아는 들풀 인생을 살아가는 들꽃 같은 당신에게 바치는 5번째 시집이다.
소소한 것들에게서 재발견한 성찰과 통찰의 결과물이 모여 만든 시의 집. 자연으로 돌아간 시. 거기 오래 머물다 아예 자연이 되어버린 시들이 정답게 모여 사는 집이다. 풀냄새 풀풀 나는 시집, 흙냄새 흠씬 배어있는 시집, 하찮은 것들에 대한 연민이 모여 한 그릇의 따뜻한 밥이 된 시집이다. 이 시집이 누군가의 밍밍한 삶의 맛을 내고 썩고 문드러진 마음을 새롭게 하는 방부제 노릇을 톡톡히 했으면 좋겠다. 어느 날 문득 주춧돌이나 축대를 쌓는 큰 바윗돌이 되지 못해도 그것들이 무너지지 않게 틈새를 메워주는 고임돌이 되는 삶도 가치 있고 중요한 일이란 생각이 들었다. 무명시인으로 사는 것도 괜찮아 라는 시집을 읽는 누군가가 작은 것의 소중함과 가치를 깨닫고 따뜻한 시선으로 이웃과 자신을 돌아보면서 넉넉히 견디고 마음껏 누릴 줄 아는 지혜를 발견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다. 뒤에 표지에 실려있는 이 그림은 제가 지난 겨울에 닦아두었던 터전, 그 터전에 지어질 한옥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집은 정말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집인데요. 저희 할머니께서 예전에 밤농사를 짓고 과수원에서 여기 이 집에서 사셨어요. 우리 아버지 어렸을 때 살았던 그 고향집이 되겠습니다. 저도 아주 아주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까지 이 집이 있었던 기억이 나고요. 이 산이 붓필자에 봉우리 봉자를 닮은 필봉산이 되겠습니다. 필봉산. 한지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그때 이 집이 초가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이 있고 부엌, 정지라고 그러죠. 장독대, 그리고 바위가 있고 여기 밤나무길로 이 산으로 과수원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옆으로는 버드나무가 있었어요. 그리고 집 뒤로는 탱자나무가 쫙 울타리가 있었는데 지금도 그 울타리가 있더라고요. 노랗게 탱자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윗돌로 이렇게 둥글게 방공호가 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전쟁이 있었고 일제강점기를 지나서 한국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 초등학교 3학년 때 그때 한국전쟁이 있었거든요. 일어났었단 말이죠. 여기에 숨었다고 그래요. 이 바깥에는 산딸기, 딸기 나무가 쫙 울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지혜로워요. 이 바윗돌로 다 방공호가 만들어져 있고 바깥에는 가시덤불, 딸기로 가시가 울창한 그 산딸나무로 쫙 울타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집 뒤에는 울타리가 다 탱자나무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할머니께서 이제 밤나무에서 떨어지는 그 밤을 수확할 무렵이 되면 가을 내내 여기서 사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집은 따로 평평한 마을, 평촌이라는 그 마을이 있는데 거기로 이제 이사를 내려와서 우리는 어릴 때 거기서 살았거든요. 근데 여기 이 고향집은 그때 당시에 이게 존재했었는데 지금 이제 이 집이 무너지고 없죠. 여기에 우리 할머니 도시락을 갖다 드리기 위해서 제가 아침 일찍 학교 가기 전에 여기 이 산에 왔다 갔다 했던 그런 기억이 새롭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이 집을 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보는 우리 육남매나 우리 부모님, 우리 아버지는 안 계시지만 우리 어머니께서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자, 저의 프로필이 있어요. 프로필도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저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한번 일단 이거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표지에 대한 이야기. 김난주. 호는 청안, 맑을 청 편안할 안자입니다. 1965년 경남 산청에서 태어나 결혼과 함께 1989년 충남 태안에 뿌리를 내렸다. 화가가 꿈이었으나 여고 시절 국어선생님 백청 황선아 시인의 권유로 시를 쓰기 시작. 1988년 경남대학교 사범대학 국어교육학과를 졸업했다. 대학 시절 갯물문학회와 한국여성시 동인회에서 창작활동을 했으며 1999년 순수문학을 통해 시인으로 등단, 충남문인협회 시분과 이사와 사단법인 한국강사협회 인성교육분과 위원장을 역임하고 현재 태안도서관 운영위원장, 뻘빛 시낭송회 창립회장, 한국시인협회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다. 23, 아버지의 책장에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라는 책을 읽던 중 농촌 복음화의 비전을 발견하고 가나안 농군학교를 수료하게 된 시인은 대학 졸업 후 국어교사의 길을 접고 충남 태안으로 시집와 농부의 아내가 되었다. 서울 기독대학교 치유상담대학원에서 문학석사 학위를 받았으며 2016년 대한민국 명강사 제205호 기업교육 명강사 독서활동가로 선정되었다. 육필 시화전을 꿈꾸고 있는 시인은 현재 밀모래 자연학교 김난주 국어논술 스피치학원, 생명샘 치유상담센터 별이 되는 집 출판사를 경영하고 있는 열정우먼이다. 저서로 시집 은빛 자전거 29번 가포중점, 상처하모니 나도 자연인이고 싶다, 공저강연집 명강사의 25시가 있다. 입니다. 이상이에요.